바그다드에서 모슬까지 인류 문명의 심장부를 지나며 이라크의 수도 바그다드에서 북쪽 도시 모슬까지 이어지는 약 400km의 출장길. 이 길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인류 역사 6,000년을 통과하는 여정이었다. 내가 거주하던 바그다드는 티그리스 강이 도시 한복판을 가로지르고 그 강 언저리엔 세계 4대 문명보다 더 앞선 문명으로 평가받는 수메르 문명의 흔적이 남아있다. 우르, 라가시, 우룩 같은 도시가 바로 이 지역에서 꽃피었다. 문자, 도시, 관개시설 같은 인류 최초의 시스템이 태어난 자리다. 바그다드에서 북쪽으로 달리다 보면 고대 바빌로니아의 땅을 지나게 된다. 많은 사람이 몰라도 이 지역에는 함무라비 법전을 만든 바빌로니아 제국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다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이 간단한 문장이 바로 역사상 가장 오래된 성문법 중 하나이며 국가가 법을 만들고 그 법으로 사회를 운영한다는 개념을 인류에게 처음 제시한 체계였다. 바빌론의 땅을 실제로 밟고 볼 때 느껴지는 묘한 떨림은 책으로 배울 수 없는 현장의 울림이었다. 모슬에 가까워질수록 나는 성경 속에서만 보았던 이름을 현실의 지명으로 만나게 된다. 바로 니네베. 예언자 요나가 찾아갔던 도시이자 고대 아시리아 제국의 수도. 니네베 성벽은 이제 대부분 무너졌지만 돌 하나가 품고 있는 역사의 무게는 지금도 그 자리에 서 있기만 해도 숨을 멈추게 할 만큼 다가왔다. 출장길 중간 바그다드와 모슬 사이에서 내 마음에 깊게 박힌 장소가 하나 더 있다. 하트라 HATRA. 하트라는 로마, 파르티아, 아라비아 문화가 한 곳에 스며든 도시국가였고 거대한 신전과 기둥들로 유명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다. 하지만 그곳을 지나던 날 나는 아름다움보다 더 큰 충격을 받았다. 목이 부러진 신상들, 전쟁과 약탈로 파손된 수많은 조각상이 광장과 신전 주변에 그대로 버려져 있었다. 그 잔해들을 바라보는 동안 마음 한편이 깊이 아려왔다. 천년을 버틴 돌조차 인간의 폭력 앞에서는 이렇게 부서지는구나. 그 생각이 오래 남았다. 그 길을 지나며 나는 깨달았다. 사우디 사막에서 본 별빛처럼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은 아니었지만 이곳의 풍경은 별빛이 아니라 문명이라는 거대한 힘으로 다가왔다. 수메르의 도시들, 바빌로니아의 법전, 아시리아의 수도 니네베, 그리고 하트라의 신전들이 한 줄로 연결되어 우리 인류가 어디서 출발했고 어떻게 세계를 만들어 왔는지를 조용히 이야기해 주었다. 그 출장길은 하나의 여행이 아니라 역사의 심장을 직접 만지는 경험이었다. 돌은 깨졌지만 문명은 사라지지 않았다. 그 땅은 지금도 조용히 그리고 깊게 인류가 걸어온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었다.